2022학년도 수능이 모두 끝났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 코로나 수능인데요. 수험생들은 담담하게 시험장으로 발걸음을 향했습니다. 포근했던 날씨만큼이나 수험생을 향한 응원의 메시지도 따뜻했습니다. 박인배 기자입니다.
2022학년도 수능 시험장. 이른 아침부터 수험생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시험장 분위기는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차분했습니다. 위드 코로나로 방역 지침이 완화되긴 했지만 후배들의 뜨거운 응원전 같은 예전의 풍경은 볼 수 없었습니다. 대신 따뜻한 포옹과 눈빛으로 수험생을 향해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그래도 최선 다했으니까 그냥 결과도 중요한데 그냥 되게 되게 그냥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어요.
실수하지 말고 이때까지 한 거 마음속에 딱 품고 목표를 위해서 끝까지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부산에서는 2만 8천여 명의 수험생이 65개 시험장에서 수능을 치렀습니다. 두 번째 코로나 수능인 만큼 시험 진행은 순조로웠습니다. 모든 수험생이 마스크를 착용한 채 고사장을 향했고 입실 전 발열 체크 등 방역 지침도 담담하게 따랐습니다. 수험생을 제외하곤 교문 안으로 들어갈 수 없어 수험생 가족들은 멀리서나마 자녀를 응원했습니다. 올해 수능 한파는 없었습니다. 10도 안팎의 기온으로 온화한 날씨만큼이나 수험생을 향한 마음은 따뜻했습니다.
사랑하는 딸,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실수하지 말고 천천히 잘 생각해서 최선을 다해주기를 바래. 사랑해, 열심히 응원하고 있을게. 화이팅!
코로나 상황에서 무사히 마친 수능, 모든 수험생들의 좋은 결과를 기대합니다. HCN 뉴스 박인배입니다.